안녕하세요, 우린입니다. 뭔가 오랜만에 영상 같아요. 그동안 영상이 마음에 많이 안 들기도 했고 뭔가 계속 마음이 찜찜했는데 제가 잠깐 어디 다녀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제가 일본 하울을 찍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일본에서 그렇게 막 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샀던 것도 약간 더해서 해볼게요. 약간 눈에 띄는 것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본 하울을 어떻게 올릴까 계속 고민했던 게 사실 이게 얼마인지 제가 모르거든요. 대충 아는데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용량이나 이름? 이름도 정확히 못 적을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니까 알아볼 수 있게만 쓸게요. 근데 진짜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먼저 짜잔! 두유스킨이에요. 보면은 일본은 1등에 되게 민감한지 1등이면은 이렇게 1등이라고 이렇게 꼭 이렇게 붙여놓더라고요. 어떤 제품이든. 근데 이거는 그때 같이 갔던 유튜버 친구 경선이가 구매를 하길래 아, 이게 진짜 유명한 제품이구나 했어요. 왜냐면 경선이가 많이 사길래 아, 나도 그럼 사볼까? 이러고 스킨만 하나 구매하게 됐어요. 지금 일단 쓰는 스킨을 다 쓰고 써보려고 하는데 옛날에 일본에서 사왔던 하라다보는 저한테 좀 별로였거든요. 제가 나중에 뜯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한 7,000원, 8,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아크네 연고예요. 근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똑같은 건데 저는 두 개를 사왔고 하나에 한 15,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본은 워낙 드럭스토어가 정말 많고 드럭스토어가 보통 약국이랑 같이 있거든요. 뭔가 약간 롭스처럼 있어요. 근데 약국이 조금 더 큰? 아크네라고만 말해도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약사님께서 저한테 큰 거를 두 개를 주셨어요. 근데 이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하얀 제품인데 그다지 효과가 있지는 않았어요. 이게 어떤 연고냐면 여드름 연고인데 저는 그렇게 효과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향도 없고 깔끔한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효과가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꽤 썼거든요. 꽤 썼는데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여드름 올라온 데다가 많이 올리고 자는데 이게 금방 마르더라고요, 위에. 근데 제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무튼 효과를 잘 모르겠습니다. 렌즈를 구매했는데요. 이 렌즈는 지하철에 있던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요거는 유명한데 릴문 렌즈라고 외국인 같은 색깔을 만들어주는 렌즈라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one day고 총 10개가 들어있어요. 총 5쌍. 이거는 경선이가 사길래 저도 따라 샀는데 그레이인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이게 외국인이 되나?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심심해서 껴봤는데 그냥 직경도 너무 크고 제가 보기에는 그냥 컬러 렌즈 같았어요. 일본에서 렌즈를 사려면 집 주소를 적어야 되는데요. 그 집 주소가 그냥 한글로 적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사는 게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요새 자주 쓰는 맥 컨실러죠. 커버력이 엄청나진 않아요. 핫 제품이라서 그런지 좀 건조한데 corrector 기능도 되게 좋고 이렇게 노란색, 분홍색, 어두운 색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6가지 컬러로 있기 때문에 요새 편해서 손이 되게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커버력이 엄청나진 않지만 그렇다고 또 나쁘진 않은 그 정도의 제품이라서 요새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6가지 컬러인데요. 저는 요 밝은 밑에 요거는 다크서클용으로 많이 쓰고 요거는 좀 얼굴 삼각 좀 밝혀줄 때 쓰고 있어요. 컬러감이 굉장히 많고 밝기에 따라서 또 있기 때문에 커버력이 엄청나진 않은데 손이 엄청 잘 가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저는 맥 매장에서 구매했고 5만 원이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구매하였습니다. 짠! 또 지하철 지나가다가 계산 기다리다가 구매한 제품인데요. 헤어 미스트인 거예요. 이것도 1등이어서 1등 하나 집었고요. 끌로에, 향수 끌로에 같은 향이고 또 하나는 body and hair mist인데 요거는 되게 샴푸향? 요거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거 먼저 개봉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랄까 되게 향수의 느낌보다는 진짜 샴푸 향 느낌이랄까? 샴푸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요게 그때 첫 번째에 들어있는 거고 요거는 한 5,000원 초반이었는데 그래서 요만큼이나 썼어요. 샴푸 향의 느낌이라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요게 집에 가져오니까 약간 흔들어서 가져와서 그런지 알코올이 조금 섞여서 처음엔 알코올 향이 많이 났는데 가만히 세워두니까 원래 향으로 돌아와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5,000원인데 저 같으면 이게 한국에 있었다면은 많이 샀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지인이 일본에 가면은 요거 향을 부탁하고 싶어요. 이거는 2013년에 1등이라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딱 향, 끌로에 향처럼 되게 해피바스에서 나오는 이거 목화 맞죠? 목화 향 유명한 거 있잖아요. 하늘색. 근데 그거는 되게 뭔가 별로예요. 저도 옛날에 많이 써서 왜냐면 제가 끌로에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더 똑같고 향도 더 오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5,000원인데 이 정도면 살만한 것 같습니다. 요거를 제가 쟁이려고 했는데 가는 곳마다 안 팔더라고요. 이걸 제가 아마 후쿠오카에서 구매했는데 뭔가 돈키호테는 후쿠오카가 더 보기도 편하고 후쿠오카가 아니고 홋카이도나 후쿠오카가 훨씬 보기 편하고 훨씬 큰 것 같아요. 제가 갔던 신주쿠는 항상 갈 때마다 별로였고 사람도 너무 많고 너무 좁았어요. 그래서 구매를 못해서 다른 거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했어요. 먼저 캔메이크를 구매했는데 이거는 제가 먼저 뜯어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겼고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2,000원, 13,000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뭔가 퍼석퍼석하고 모공에 끼는 느낌? 주름에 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캔메이크 제품을 제가 워낙 좋아해서 구매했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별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우, 깜짝이야. 두 번째 캔메이크. 이것도 캔메이크 파우더인데 약간 뭔가 노세범처럼 생긴 것 같은데 1번이거든요? 근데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열면은 요만한 친구가 들어있어요. 손가락 두 개 딱 끼워지는데 약간 되게 가벼운데요? 묻어나지도 않고요. 이렇게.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근데 펄이 있어서 잘 모르겠네요. 그냥 귀여워서 구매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구매한 파우더는 세잔느 파우더예요. 세잔느는 뭔가 일본 브랜드가 맞나요? 굉장히 저렴해요. 블러셔도 한 3,000원이면 사고. 파우더 맞아요? 왜 이렇게 길어요? 파우더가 맞네요. 제 얼굴보다 커요. 대박. 근데 컬러가 제가 잘못 샀나봐요. 되게 노래요. 어때요? 컬러 되게 노랗죠? 어머, 컬러가 조금 너무 노랗다. 그죠? 이렇게 노래요. 컬러가 이렇게 노랗습니다. 아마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시월달에, 작년 시월달에 요거 이 후쿠오카를 갔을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요. 색상은 3개로 나와 있었고 저는 가장 밝은 거고 요거의 브랜드는 비셰입니다. 비셰. 다들 비셰 좋아하시죠? 비셰는 크림 치크로 유명한 제품인데 파운데이션을 하나 사봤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물이. 생각보다 매트예요. 발랐을 때는. watery하지만 마무리감은 매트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다지 잘 쓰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색이 밝거나 그런 건 아닌데 조금 건조하게 마무리되는 게 그다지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차이점을 못 느껴서 잘 쓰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 짜잔 짠! 이게 뭐냐면 다들 아시려나? 로레알 쿠션 블러셔예요. 근데 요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왔는데 유난히 요게 다른 우리나라 쿠션 블러셔에 비해서 조금 더 진한 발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쿠션이 들어있고 이것도 오늘 따버려야겠어요. 왜냐면 그동안 이거 뜯으려고 안 썼거든요. 요란 제품. 엄청 진해요. 장난 없죠. 꽤 진한데 블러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 이 정도로 꽤 진하거든요. 그래서 블러셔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2만원 주고 살 정도는 아니고 저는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다음에 한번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레브론 치크 블러셔를 구매했어요. 크림 치크 블러셔인데 이거 제가 추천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떤지 많이 궁금해하신 것 같아요. 요거를 뒤에 넘기고 있어야겠어요. 네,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는데 이게 아마 나라별로 색상이 되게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색상은 한국에 없었고 요것도 없었는데 아마 요거랑 다른 색깔이 우리나라 미미박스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미미박스에. 근데 제가 가장 추천하는 요 색상이 미미박스에 팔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에 한 2만원 꼴이었는데 일단은 용량이 진짜 많아요. 용량이 진짜 많은데 발색이 너무 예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 색상이 150번이고요. 그 다음 색상이 125번. 그냥 무난무난한 핑크죠? 뭔가 오렌지빛을 띠면서 다홍색 느낌을 띠는 300번이에요. 이러한 색상인데 제가 한번 이 300번을 볼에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블러셔 지우니까 얼굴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스펀지를 발라볼게요. 요면으로 바를까? 생각보다 되게 맑은 느낌이거든요. 요런 느낌? 300번 코랄 리프도 색깔 이쁘네요. 이러한 느낌인데 요 세 개 다 요거 빼고 가장 추천하는 색이 무난한 게 150번인데 300번을 발랐을 때도 조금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우리나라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아마 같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게 진짜 어이가 없죠. 심지어 용량이 12.4g이에요. 12.4g. 완전 해자, 해자. 해자? 이거는 너무 차분해서 이쁘고 이건 상큼해서 이쁜 느낌이에요.
이거는 미츠요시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얼굴에 발라도 될 것 같고 컨실러 대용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요러한 무난한 거 구매했고 하나에 한 9,000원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이게 22번 P고요. 요게 35번이에요. 35번, 22번 P. 요런 건데 이건 핑크 베이스라서 컨실러로 뭔가 좋을 것 같아서 샀고 이거는 그냥 흉터 컨실러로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미츠요시에서 하나 더 구매했는데 펜슬을 구매했어요. 가격은 안 보이지만 한 6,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색상이 신기해서 구매했거든요. 뭔가 입술 정리할 때 어이구 부러졌다. 어이구 어이구 대단하다. 뭔가 이런 빨간 색깔 바르면 이쁠 것 같아서 요러한 건데 솔직히 립 펜슬이라서 입술에 바르기 힘들 것 같은데 예뻐서 구매했어요. 그냥 근데 쓰긴 좀 그래요. 그냥 색연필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입술에 한번 요 분홍색, 핑크 분홍색을 발라볼게요. 이렇게 지우고 요러한 느낌? 별로네. 별로다. 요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매트해요. 이거 안 바를래. 제가 강남 오렌지 발랐었거든요. 이거 바를게요. 근데 저 때문에 경선이도 샀는데 경선이에게 미안한 마음일 뿐입니다. <laughs> 캔메이크를 이만큼 사왔어요. 이만큼. 지금 이걸 언제 바르겠다고, 그죠? 립을 세 가지를 구매했는데요. 이거는 2년 전 7월달, 8월달인가 친구랑 오사카를 갔다 구매한 제품인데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비슷한데 이거 살 바에는 우리나라 이니스프리 브러쉬가 더 좋을 것 같아요.